Morgan, buddy. You chill the fuck out, okay? 얌전했던 AI가 폭주합니다. 자신을 지켜주려는 사람을 때리고 죽이기까지 하죠. 상황은 얼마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DNA를 조작해 만들어진 인공 생명체 모건. 때문에 엄청난 성장 속도를 보였습니다. 언어를 한달 만에 완벽하게 배웠고, 성장도 6달 안에 끝내죠. 전투병기를 목적으로 만들어졌지만 이번엔 감정까지 넣어보기로 합니다. 직원들은 모건의 생일을 챙겨주고 오페라와 같은 노래도 들려줍니다. 시간이 갈수록 모건이 느끼는 감정은 더욱 발달됐습니다. 하지만 모든 것이 인공적으로 만들어졌고 이는 불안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건은 그렇게 벌어집니다. 연구소 규칙에 따라 산책을 금지했는데 이를 견디지 못했던 모건이 돌발 행동을 하게 된 것이죠. 상부는 사건을 조사하기 위해서 리 웨더스를 현장으로 보냅니다. 먼저 피해자를 만나 얘기를 들어보고 연구소 박사에게 이야기도 듣습니다. But we have the opportunity to learn from this. We could c o 그리고 사고를 친 모공과도 직접 대화를 나눠보죠. 모고는 생각보다 괜찮은 아이였습니다. 모고는 다 괜찮은 아 한 번씩 판단 오류가 나는 것이 문제였죠. 리와 연구소 직원들의 입장은 완벽히 갈렸습니다. 직원들은 모건을 그녀라고 칭했고, 리는 그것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상부에서 내려온 리의 입장에서 봤을 때 모건은 돈을 투자하고 만든 상품일 뿐이었죠. AI가 부작용 없이 작동하는지가 중요했습니다. 때문에 조금 더 면밀하게 사건을 조사하죠. 4번 in you know 숲속에 나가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지만, 이번엔 나가지 못하면서 분노라는 감정을 처음 느끼게 된 것이죠. 불안정한 모건의 상태는 언제나 시한폭탄과도 같았습니다. 사건이 터진다고 하더라도 한 가지 한 가지 배워 나가야 되는 입장이죠. 심리평가가 있기 전날, 모공과 매번 산책을 갔던 에이미는 따뜻한 말을 건네줍니다. 그리고 일이 잘만 풀리면 호수로 데려가 주겠다고 하죠. whisper of wind through the trees. 다음 날. 심리평가사 도착했고, Dr. Shapiro. Yes? This is Lee Weathers. Glad to see you finally arrived. I'm going to go to the test. I'm going to go to the y o u feeling all sad, Morgan? I'm sad about Kathy. I stabbed Kathy in the eye. It was an error. I shouldn't have done it. Feeling sad is the correct response. Mm-hmm. What would we call um an incorrect response? Laughter? Yeah, sure. Laughter would be an incorrect response, yeah. Do you consider yourself a person, Morgan? No. I am something new. There is no appropriate label. Do you like it here, Morgan? Yes? I like my friends. Who are your friends? Darren is my friend. I mean, you think it's normal for friends to lock each other in cages? not always in a cage. No? Before the incident, I was free to come and go as I pleased. What if I recommended <eher> that you should not be allowed to leave this room? What would you do if I recommended that you be terminated? <bath> what would you do hypothetically? I don't know. Come on, you don't know? Demonstrate it for me. That's it. Show me how you feel. Show me how you feel. 결국 모건은 그를 살해하죠. 인공지능의 알고리즘은 이렇게 완성됩니다. 분노를 느꼈을 때 해야 되는 행동이 폭력이라고 입력된 것이죠. 다행히 모건을 잡는데 성공했고. 보스는 실패를 인정하며 모건을 없애기로 합니다. 어쩌면 이때가 마지막 기회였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것을 받아들이지 못했던 직원들은 모건을 몰래 살리기로 하는데, 이미 때는 늦었습니다. 목거는 대단히 불안정한 상태였고 걷잡을 수 없이 폭주하게 됩니다. 애초에 전투 병기의 목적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전투력은 엄청났습니다. 연구소는 순식간에 초토화됩니다. 이 모든 사건이 인간의 욕심이 만들어낸 재앙이라고 볼수 있죠. 어쩌면 실패를 인정하고 싶지 않았던 직원들이 문제였을지도 모릅니다. 모건에 대한 사랑을 가장한 자신들의 그릇된 욕망이죠. 과연 이 영화에서 피해자는 누구일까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AI가 감정을 가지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의견 댓글로 남겨서 얘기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눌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필바였습니다. Have I Rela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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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don't want to die <laughs> like his mother. This will help. No. You won't feel any more pain. No.